부동산 임대차 계약서를 작성하는 요령에 대해서 알아보고 계시는데요. 이번 시간에는 아파트, 연립주택, 상가, 오피스텔 등과 같은 집합 건물에 대한 임대차 계약을 체결하는 요령에 대해서 함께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집합 건물은 한 동의 건물 중 구조상 구분된 수개의 부분이 독립한 건물로서 사용될 수 있는 건물을 말하며, 등기부 등본을 보시면 제일 앞면에 집합 건물이라고 표시되어 있습니다.
이러한 집합 건물에 대해서는 집합건물의 소유 및 관리에 관한 법률이 1985년에 제정되어 대상 건물에 대해서 적용하고 있는데요. 국토해양부의 자료에 의하면 아파트와 같은 집합건물 누적 면적은 물론이고 1990년과 대비하여 2011년에는 집합건물이 4배 증가하였다고 합니다.
이번 시간에는 집합 건물 중에서 아파트를 임대차 하는 경우를 예로 들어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기타 다른 집합 건물인 연립주택, 오피스텔, 다세대 주택 등도 아파트 임대차 계약서에 준하여 생각하면 될 것이고, 거주 용도가 아닌 집합 건물인 일반 상가와 대규모 상가에 대해서는 별도의 과정을 마련하여서 자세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다른 계약서를 체결할 때와 마찬가지로 아파트 임대차 계약을 체결하기 전에도 확인해야 할 사항이 있습니다. 먼저 집합건물 등기부 등본을 발급 또는 열람하여 임대인이 등기부상 소유자로 등기된 사람인지를 확인하고 신분증과 대조하여 그 사람이 맞는지를 살피는 것이 기본입니다.
다음으로 등기부 등본을 꼼꼼히 살펴서 부동산의 저당권 등 제한물권이나 가압류 가처분과 같은 처분 제한 등기 등이 있는지도 확인합니다. 바람직하기로는 소유권 등기 외에 아무런 등기가 없는 것이 좋겠지만, 대개의 경우 은행권의 대출을 안고 아파트를 매입한 사례가 많기 때문에 근저당권 등 선순위 권리가 설정된 목적물이 많을 텐데요.
중개인 사무소에서도 미리 확인하는 것이 보통이지만 최악의 경우인 경매 실행시를 가정하여 보증금 회수가 가능한지 면밀히 계산해 보아야 합니다. 또 아파트나 상가를 불문하고 전기, 가스, 수도 등의 요금 납부 영수증을 통해서 각종 공과금 등이 미납된 것이 없는지 확인해야 훗날 사소한 분쟁거리를 줄일 수 있습니다.
최근 부동산 경기 침체에 따른 주택가격의 하락으로 인해서 임대차 계약을 체결할 때도 주의할 점이 있습니다. 이미 앞에서 나온 것인데요. 등기부 등본 분석을 통해 보증금을 확보할 수 있는지를 판단하는 문제입니다. 아시다시피 임대인이 집을 제3자에게 팔더라도 임차인이 제3자의 소유권 이전 등기보다 먼저 전입신고를 하면 제3자에 대하여 임차권이 유효함을 주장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최우선 변제의 대상이 되는 보증금의 기준은 서울, 수도권, 과밀 억제 권역 등 지역별로 차이가 날 뿐 아니라 다른 선순위 권리자보다 우선 변제받을 수 있는 보증금의 액수도 지역별로 차이가 있습니다. 최우선 보증금의 액수는 보증금의 일정 수준에 불과하기 때문에 만일 실제로 임차인에게 이런 일이 발생한다면 전 재산이나 다름없는 보증금이 날아갈 수 있다는 탄식이 나올 수 있습니다. 지역에 따라 다르지만 최근 주택가격이 과거에 비해 많이 떨어졌습니다. 이런 이유로 임대차 계약 시에 은행 담보대출이 있기는 했지만 당시 주택 시세에 비추어 우려할 수준이 아니라고 판단하였는데 주택가격이 갑작스럽게 하락한 경우라면 경매 시 담보권자인 은행에서 대출금을 회수해간 후 남는 금액이 원래의 보증금에 턱없이 모자라는 경우도 있습니다. 물론 이럴 경우 임차인이 은행 대출금을 집주인에게 대신하여 갚고 경매를 취소시켜 보증금을 회수하는 방법을 고려해 볼 수도 있지만 현실적으로 만만한 일은 아닙니다. 따라서 어차피 주택임대차보호법의 입법 취지를 살리려면 법 개정을 통해 보호받는 범위를 적절히 넓히는 방안이 모색될 필요가 있을 것이고, 본 계약서 과정과 관련하여서는 임차인 등은 계약을 체결하기 전에 이런 사정을 면밀히 고려해야 한다는 점을 명심할 필요가 있겠습니다. 계약서 처음에 계약서의 제목이 보이고 그 아래 부동산 표시란이 있는데요. 등기부 등본을 발급받거나 또는 인터넷으로 열람하면 집합건물이라는 표시가 보이는데요. 집합건물은 전체 건물과 개개 호수에 대한 표제부가 따로 편성되고 있습니다. 먼저 표제부에 한 동의 건물의 표시가 나타나는데 집합건물에 대하여는 등기부 등본 표제부에 기재된 동과 호수를 정확히 기재해야 합니다. 표제부에 한 동의 건물 표시라고 되어 있는 부분에는 건물 한 동 전체가 몇 층인지, 각 층의 면적, 소재 지번, 그리고 등기소에 접수한 날짜와 등기 원인 등이 나와 있습니다. 또 표제부에는 전유 부분의 건물 표시 부분도 있는데요. 집합 건물인 경우이므로 일반 주택 건물과는 달리 한 동의 건물의 표시와 전유 부분의 표시를 하는 곳이 별도로 있음을 알 수 있습니다. 여기에는 한 집만의 건물, 건물 내역 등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전유 부분이라는 용어가 생소할 수도 있는데요. 전유 부분이란 구분 소유권의 목적인 건물 부분, 즉 각 세대가 전적으로 사용하는 공간을 말합니다. 한편 공용 부분이라는 용어도 있는데요. 이것은 전유 부분 외의 건물 부분, 전유 부분에 속하지 아니하는 건물의 부속물 및 규약으로 공용 부분으로 된 부속의 건물을 말하는 것입니다.
한편 부동산의 일부분만이 목적물인 경우는 임대차 목적물을 명확히 특정하여 분쟁의 소지를 없애기 위해 임대차 계약서에 그 임차 부분에 관한 도면을 작성하여 첨부하는 것이 바람직한데요. 샘플 계약서에는 서울 강남구 대치동의 아파트를 임대하는 경우임을 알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 임대인과 임차인을 표시하는 곳이 있고, 만일 계약 당사자가 개인이 아닌 회사와 같은 법인인 경우에는 반드시 회사의 명칭과 대표자의 이름을 기재해야 합니다. 샘플 계약서에는 임대인이 회사인 경우로서 대치동 소재 주식회사 백마건설 아파트 임대사업부라고 기재되어 있고, 임차인은 은평구에 거주하는 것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한편 보통은 당사자가 직접 계약을 체결하게 되지만 어떤 경우에는 대리인과 계약을 체결하기도 합니다. 계약 당사자 본인과 직접 계약을 체결하는 경우에는 당사자의 동일성을 확인하는 것으로 충분하지만, 대리인과 계약을 체결할 때에는 대리인 자격을 표시한 다음 대리인의 인적사항을 기재하고 또 대리권이 있음을 증명할 수 있는 증거 서류를 받아두어야 합니다. 대리권을 증명하는 서류는 원칙적으로 본인의 인감증명서와 동일한 인용이 날인되어 있고 위임의 범위가 명확히 기재되어 있는 위임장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실제 거래 관행상 본인과 대리인이 부부관계이거나 직계 존비속 관계에 있는 경우 신분관계를 증명하는 주민등록 등본 등만을 믿고 별도로 위임장을 받지 않는 경우가 있지만, 신분관계가 있다고 하여 당연히 대리권이 있다고 인정받는 것은 아니기 때문에 대리인과 계약을 체결할 때는 이와 같은 점을 특히 유의해야 합니다. 여기서는 임대인인 주식회사 백마건설 아파트 임대사업부를 대신하여 대신해 씨가 대리인으로 계약을 진행하였음을 알 수 있습니다.
자, 그럼 본격적으로 계약서를 검토해 보기로 하겠습니다. 먼저 제1조에서는 보증금을 얼마로 할 것인지, 각 대금을 언제 지급할 것인지를 정하고 있는데요. 임대차 보증금을 기재하는데 금액은 착오를 방조하기 위하여 한글과 아라비아 숫자로 나란히 기재하는 것이 안전합니다. 여기서도 중도금 약정은 필수사항이 아니어서 약정하지 않아도 되고 잔금을 약정하고 있습니다. 샘플 계약서에는 아파트 임대보증금이 3억 원, 중도금으로 1억 원 등으로 정하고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이어서 월세를 약정하는데요. 월세가 선불인지 후불인지 여부도 분쟁의 소지를 방지하는 차원에서 확실히 정해두는 것이 좋습니다. 한편 관리비 등에 대해서도 월세 이외에 임차인이 부담할 관리비가 있는 경우 이를 구체적으로 기재합니다. 임대차와 관련하여 월세 및 관리비와 별도로 임차인이 부담할 것을 특별히 정한 사항이 있는 경우에는 관리비 외 다음 항목란에 기재합니다. 이 계약서에는 월세로 50만 원, 관리비로 5만 원을 매달 20일에 지급하는 것으로 약정하고 있습니다.
다음으로 부동산의 인도 및 임대차 기간에 대해서인데요. 임대인은 임차인에게 목적물을 인도하고 계약 존속 중 그 사용 수익에 필요한 상태를 유지하게 할 의무를 지게 되는데요. 잔금을 받는 날 부동산을 인도하는 것이 보통이지만 계약에 따라서는 부동산을 인도하는 날짜를 달리 정할 수도 있습니다.
임대차 기간에 대해서는 주택에 대하여는 기간의 정함이 없거나 기간을 2년 미만으로 정한 임대차는 그 기간을 2년으로 보도록 하고 있는데, 다만 임차인은 2년 미만으로 정한 기간이 유효함을 주장할 수 있습니다. 샘플 계약서에서도 임대차 기간이 2년으로 되어 있네요. 또 임차인을 보호하려는 취지에서 주택임대차 보호법에서는 임대차 기간이 종료된 경우에도 임차인이 보증금을 돌려받을 때까지는 임대차 관계가 존속되는 것으로 보는 규정이 있다는 것도 알아두시기 바랍니다. 한편 타인의 물건을 이용하는 임대차 계약의 기본적인 성질상 임차인은 계약 또는 목적물의 성질에 의하여 정해진 용법으로 임차물을 사용 수익해야 하며 임대인의 승낙 없이 임차물을 타인에게 사용 수익하게 할 수 없습니다.
보고 계신 계약서에서는 양도 등의 금지 약정을 통해서 임차인은 임대인의 동의 없이 임대차 부동산의 전부나 일부를 자신이 임대인의 자격으로 타인에게 다시 임대, 즉 전대라고 하는데요. 이 전대를 못하는 것으로 하고 있고, 임차권 양도도 할 수 없으며 임대차 보증금 반환 채권을 타인에게 양도하거나 질권, 기타 담보로 제공할 수 없다고 정하고 있는데, 민법의 임대차에 관한 규정에 터잡은 것으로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법률적인 측면에서는 임차인이 다시 임대인이 되어 임대행위를 하는 전대와 임차권의 양도, 그리고 임대차 보증금 반환 채권에 대한 양도와 담보 설정 행위의 성질을 정확하게 검토할 필요는 있습니다. 그렇지만 여기서는 원칙적으로 이러한 행위를 금지하는 이유에 대해 간략하게 물건에 대한 사용 수익은 사람에 따라 상당한 차이가 있게 되어 임대인의 의사를 배려할 필요가 있게 된다는 점을 고려한 것이다 라는 정도로만 이해하면 될 것으로 생각됩니다.
따라서 전대와 양도 그리고 기타의 행위에 대해서 임대인이 동의를 한다면 막을 필요가 없다는 것이지요. 다음으로 계약 해지에 관한 사항을 기재하게 되는데요. 이 계약서에서는 임대인은 임차인이 월세를 2회 이상 연체할 때는 이 계약을 해지할 수 있다는 것과 임대인 또는 임차인이 이 계약에서 정한 의무를 이행하지 아니하는 경우에 그 상대방은 이 계약을 해지할 수 있다는 것을 약정하고 있습니다.
해지에 관해서는 당사자 간의 합의로 해지 사유를 정해놓는 약정 해지도 있고 법률 규정으로 정해놓는 법정 해지가 있습니다. 법정 해지권에 대해서 민법은 각종의 계약에 관하여 개별적으로 그 발생 원인을 규정하고 있고, 약정 해지권에 대해서는 계속적 채권 관계를 발생시키는 특약을 맺을 때에 해지권을 보류하는 특약을 할 수 있습니다.
민법 제640조에서도 건물 기타 공작물의 임대차에는 임차인의 차임 연체액이 2기의 차임액에 달하는 때에는 임대인은 계약을 해지할 수 있다고 규정하고 있고, 이 규정에 의한 해지를 함에 있어서 임대인은 상당한 기간을 정하여 최고를 할 필요는 없다고 해석하는 것이 판례의 입장입니다. 이렇게 해석하는 이유에 대해서 판례는 민법이 특히 차임의 연체액이 2기의 차임액에 달하면 임대인이 임대차 계약의 해지를 할 수 있는 것으로 규정한 취지는 다른 여러 가지 규정을 통하여 임차인을 강력하게 보호하는 반면에 임차인에게도 성실한 차임 지급 의무를 이행할 것을 요구하는 것으로 생각되므로 민법 제640조에 의한 임대차 계약의 해지의 경우에는 계약 일반의 해지의 경우와는 달리 임대인의 최고 절차가 필요 없다고 보는 것이 타당하다 할 것이다 라고 하여 임대인과 임차인의 이해관계의 형평에서 찾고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한편 계약의 자동연장 혹은 묵시갱신이라고 하는 조항을 적게 되는데요. 임대인 또는 임차인이 이 계약에서 정한 임대차 기간이 끝나기 전 6월에서 1월까지 사이에 상대방에게 임대차 계약을 더 이상 연장하지 아니하겠다 또는 계약 조건을 변경하는 조건으로 다시 임대차 계약을 체결하겠다는 뜻을 통지하지 아니할 때는 이 계약과 동일한 조건으로 다시 임대차 계약을 한 것으로 본다는 것과, 그렇지만 이와 같이 계약이 갱신되는 경우에도 임차인은 언제든지 임대인에 대하여 계약 해지를 통지할 수 있고 그 계약 해지의 효력은 임대인이 그 통지를 받은 날로부터 3월이 경과함으로써 발생한다는 조항도 주택임대차보호법에 규정된 것입니다.
한편 이와 같은 갱신 거절의 통지 등은 유선 또는 구두로도 할 수 있지만 추후 분쟁을 막기 위해 내용증명 등의 방법을 이용하여 서면으로 하는 것이 안전합니다. 정리하면 의사표시의 효력은 민법 제111조에 따라 상대방에게 도달한 때부터 발생하기 때문에 임대인이 갱신을 원치 않는 경우 최소한 만료 1개월 전에는 내용증명 등이 임차인에게 도달하도록 하여야 묵시적 갱신이 배제된다는 것입니다.
참고로 민법에서는 임차인이 월세를 2회에 걸쳐 연체하거나 그 밖에 임차인으로서의 의무를 현저히 위반한 경우에는 계약이 자동 갱신되지 않는다는 점 또한 기억해야 합니다. 주택임대차보호법은 사회경제적인 약자라고 할 수 있는 임차인을 여러 가지 측면에서 보호하고 있지만 임차인의 차임 연체와 현저한 의무 위반의 경우까지 임대인의 권익을 소홀히 할 수는 없다고 하겠습니다. 여기서 잘 아시다시피 2기의 차임액에 달하도록 연체하였다는 의미는 전체적으로 연체한 금액이 2기의 차임액에 해당되는 경우를 의미하는데 2기의 차임을 연체한 경우는 물론이고 매 기마다 조금씩 연체하였고 그 미지급 연체 차임의 누적 금액이 2기의 차임액에 해당되는 경우도 포함됩니다. 이 샘플 계약서에서는 월세가 매월 50만 원으로 약정되었는데 연체 누적 차임이 100만 원에 달하면 해지할 수 있다는 것이지요. 한편 현저한 의무 위반의 의미는 임차인이 임대인의 신뢰관계를 도저히 유지할 수 없을 정도인 경우를 가리키는데요. 예를 들어서 임차인이 임차주택을 도박장으로 이용한다든가 마약 제조를 하는 등 범죄 행위의 장소로 이용하는 경우 등을 생각해 볼 수 있겠습니다.
한편 묵시적으로 갱신된 임대차 계약의 해지에 대해서 정확한 이해가 필요합니다. 우선 묵시적으로 갱신된 임대차의 존속기간은 2년이기 때문에 임대인은 2년 내에 임대차 계약을 해지할 수는 없다고 하겠습니다. 그러나 임차인의 경우에는 임대차 계약이 묵시적으로 갱신된 후 2년 내에도 계약 해지권을 행사할 수 있는데 해지의 효력 발생 시기에 대하여 논란이 있었지만 앞에서 확인한 것과 같이 해지권을 행사한 때로부터 3개월 후에 효력이 발생하는 것으로 입법적으로 해결되었습니다.
그렇지만 2기의 차임액에 달하도록 차임을 연체한 임차인에 대해서는 묵시적 갱신을 인정하지 않는 것과 별개로 만약 임대차 기간 중에 임차인이 2기의 차임액을 연체하였다면 임대인은 민법 제640조에 따라 언제든지 계약을 해지할 수 있습니다. 즉 주택임대차보호법 제6조 제3항은 계약 기간이 만료되었을 때 묵시적으로 갱신되는 것을 막는 것이고 계약 기간이 만료 전이라도 임차인이 2기의 차임액에 달하도록 연체하였다면 임대인은 민법에 따라 계약을 해지할 수 있다는 점 정확한 이해가 필요합니다.
또 한 가지 새로운 계약이 아닌 임대차 계약이 존속 중인 것을 전제로 계약이 갱신되는 경우에 당사자들의 큰 관심사 중 하나가 바로 차임 또는 보증금의 증감 청구에 관한 것입니다. 쉽게 말씀드리면 보증금과 월세를 더 올릴 수 있는지, 얼마나 올릴 수 있는지의 문제입니다. 주택임대차보호법에서는 임대인은 차임 또는 보증금의 증액을, 임차인은 감액을 청구할 수 있는데 조세, 공과금, 그 밖의 부담의 증감이나 경제사정의 변동으로 인하여 차임이나 보증금이 적절하지 아니하게 된 때에 증액 또는 감액을 상대방에게 청구할 수 있다고 규정하고 있습니다. 경제사정의 변동이 포함되므로 물가상승, 주변의 지가나 차임 등의 상승 등도 이에 해당된다고 볼 수 있을 것입니다. 그렇지만 차임의 증액은 5%로 제한되는데 계약이 체결된 때 또는 직전에 차임을 인상한 때로부터 1년 내에는 증액 청구를 행사하지 못하기 때문에 통상 1년에 5%의 증액을 청구할 수 있다고 보면 되겠습니다. 한편 차임이나 보증금을 감액할 수 있는 범위는 주택임대차보호법상 제한이 없으므로 증액의 범위를 넘는 한도에서도 감액을 청구할 수 있겠지만 현실적으로 주변 임대차 시세 등이 하락된 비율이 기준이 될 수 있을 것입니다.
차임 및 보증금의 인상과 관련하여 임대인과 임차인 모두에게 주의할 점이 있습니다. 먼저 임대인의 입장에서 만일 임차인이 차임 증감 청구에 응하지 않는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네, 법령에 그 해결 방법이 명시되어 있지는 않지만 일반적인 절차에 따라서 진행하면 될 것입니다. 즉, 임대인의 차임 증액 청구를 임차인이 받아들이지 않는다면 임차인은 종전의 차임만을 지급하든지 또는 합당하다고 생각되는 차임만을 임대인에게 지급하든지 혹은 아예 차임을 지급하지 않을 수 있습니다.
이때 임대인은 임차인이 차임을 아예 지급하지 않는 경우 그 차임 누적이 2기에 달하면 해지하면 될 것이고, 종전의 차임 또는 임차인이 합당하다고 생각하는 차임만을 지급한다면 임차인의 증가된 차임 연체를 이유로 계약을 해지할 수 있을 것입니다. 한편 임차인의 입장에서는 이와 같이 보증금이 인상된 경우 임차인은 인상된 보증금에 대하여 새로운 계약서를 작성하고 별도의 확정일자를 받아야만 인상된 보증금 부분에 대하여도 인상 이후에 설정된 저당권자 등 이해관계인에 대해서 우선 변제권을 인정받을 수 있다는 점을 유의해야 하겠습니다.
다음으로 샘플 계약서에는 계약 종료 시에 임대인과 임차인이 부담해야 하는 의무에 대해서도 규정합니다. 임대차 계약이 종료된 경우에 임차인이 자신의 비용으로 원상회복 의무를 부담하기로 약정하는 것이 보통입니다. 또한 만일 임대차 계약이 종료된 경우에 연체된 차임 등이 있다면 임대인은 임대차 보증금에서 임차인의 채무를 공제한 금액을 임차인에게 반환한다는 것을 정확하게 기재하는 것이 좋겠습니다.
이어서 제9조의 불가항력 조항에는 화재, 도난, 천재지변, 지진 등 불가항력으로 인하여 임차인에게 손해가 발생한 경우 임대인은 책임을 지지 아니한다는 내용이 약정되어 있고, 또 계약서 제10조에서는 이행 전후 해제에 대해서 약정하고 있습니다. 계약 해제의 일반 원칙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중도금의 지급과 같은 이행의 착수 행위를 기준으로 하여서 임대인은 계약금의 배액을, 임차인은 계약금을 포기하여 계약관계의 구속으로부터 벗어날 수 있다는 내용입니다.
마지막으로 계약을 체결한 날짜를 기재합니다. 계약서가 2장 이상일 경우 간인을 하거나 계약서 전체에 쪽번호를 기재하는 것이 좋고, 계약 당사자의 수만큼 계약서를 작성하여서 당사자가 각각 원본을 보관하고 있는 것이 차후의 분쟁을 예방하는 방법입니다. 이어서 특약사항이 있는데요. 먼저 임대인은 임차인의 잔금 지급 때까지 저당권, 가압류, 가등기 등 목적물의 권리하자를 없애야 하며 시설물이 온전한 상태에서 임대하는 것이 기본적이고, 이에 관해서는 아파트 공동관리규약에 의한다는 특약을 정하고 있습니다.
물론 이와 같은 특약사항 중에는 임대차 관계의 본질적인 내용이어서 굳이 특약으로 정해놓지 않더라도 관계 법령에 따라 해결될 수 있는 것들도 있지만, 불필요한 분쟁을 피하고 권리관계를 빠르게 해결하기 위해서 특히 정하고 있는 것으로 이해할 수 있겠습니다. 특히 아파트와 같은 공동주택의 경우에는 아파트 공동관리규약이라는 자치법규에 의해서 운영되고 있는데요. 단독주택 등과 비교하여 다수가 공동으로 이용해야 하는 집합건물의 특성을 반영할 수 있겠습니다. 이어서 주택임대차의 경우에 계약 체결 이후에 특별히 주의해야 할 사항이 있습니다. 바로 전입신고 등에 관한 것인데요.
주택의 경우에 임차인이 주택을 인도받고 주민등록, 즉 전입신고를 말하는데요. 이 전입신고를 마친 때에는 그 다음 날로부터 대항력이 생기고, 여기에 더하여 확정일자를 갖춘 경우에는 경매 등의 절차에서 후순위 권리자보다 우선하여 보증금을 변제받을 권리가 있습니다. 따라서 가능하면 신속히 전입신고와 확정일자를 받아두는 것이 유리합니다. 주택임대차 계약서에 대한 확정일자는 등기소, 동사무소 및 공증인 사무실에서 부여받을 수 있습니다.
보통 동사무소를 주로 이용할 텐데요. 동사무소에서는 임차인의 전입신고 시 임차인의 전입신고가 먼저 이루어지고 그 이후에 주택임대차 계약서에 확정일자를 청구하는 경우 주택임대차 계약서에 확정일자를 부여받은 후 계약기간 만료로 계약을 갱신하거나 기존 계약 내용의 일부, 예를 들어 보증금의 증감이 있는 경우에 갱신계약서나 변경계약서에 확정일자를 청구하는 경우에 확정일자를 부여하게 됩니다. 또 등기소에서 부여하는 확정일자는 전국의 어느 등기소에서나 관할에 관계없이 확정일자를 부여하므로 가까운 등기소 아무 곳이나 방문하여 신청하실 수 있습니다. 필요한 서류는 임대차 계약서 원본을 가지고 가시면 되겠습니다.
네, 이상과 같이 주택, 그 중에서도 아파트의 임대차 계약서를 검토해 보았습니다. 일반적인 경우를 고려하여 살펴보았는데요. 실제 계약을 체결하는 당사자 사이에서는 특이한 사정이 있을 수 있기 때문에 주택임대차 보호법의 취지에 벗어나지 않는 범위 내에서 그 사정을 반영한 계약서를 작성하면 되겠습니다. 한편 앞서 보신 것처럼 임대인 또는 임차인이 회사와 같은 법인일 수도 있습니다. 최근 수익성 부동산에 대한 관심이 커지고 있고 특히 주택 및 상가 임대사업을 주요 업무로 하는 기업들이 속속 등장할 것으로 예상하는 전문가들이 많습니다. 또 아파트, 오피스텔, 다세대 주택 등과 같은 공동주택을 기업 형태로 임대하는 사업자가 더욱 많아질 것으로 전망됨에 따라서 임대인과 임차인들 모두 민법과 주택임대차 보호법에 대한 이해에 만전을 기할 필요가 있다고 하겠습니다.